오른쪽에 프란시스 제이 회 대전 미니 대회 스탠, 아, 리미티드 팔 강. 왼쪽에 제스퍼 드람버스터 백육십 low rush. 오른쪽에 프란시스 샤크 엣지 백칠십 low rush.
Set. three, two, one, go shoot.
No problem. 와!
First finish.
왼쪽에 제스퍼 <clears throat> 피닉스 러더 삼백육십 러쉬. 오른쪽에 프란시스 유니콘 스팅 백육십 러쉬.
three, two, one, go shoot.
No problem.
러더, 러더.
그러니까. 어?
어, 어,
아. 라이노 혼 구백육십 헥사. 블랙쉘 구백육십 프리볼.
three, two, one, go shoot. No problem. 이 조그만 것들 이거.
어, 쉘은 은근 커.
쟤는 은근 크지? 근데 살짝 돌아가는 게 너무 작아 보여.
서클이랑 혼이 진짜 작아.
라이노 좋다니까. 안 좋은 거 같아.
가로다가 진짜
Two two. 드럼버스터 and 유니콘 스팅. 어, 원수를 만났어요. <laughs> 유니콘 스팅의 원수 버스터.
Set. three, two, one, go shoot.
아! Re, rematch.
three, two, one, go shoot.
No problem. 아!
아, 오버.
Jasper one. 메이브 left. 아, 왼쪽에 메이브. 아, 패치가 잘못됐어. 왼쪽에 메이브 바이스 타이거 백육십, 백육십, 백육십 low rush. 오른, 오른쪽에 프네우마 와이원 호버 백육십 low rush.
three, two, one, go shoot. 예.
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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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finish.
All finish, all finish.
One one point goes to 프네우마 and Leo rematch.
three, two, one, go shoot.
와! 와! Two one. Second bay. 헬스하머 구백육십 헥사. 나이트랜스 칠백육십 헥사. 어?
three, two, one, go shoot.
No problem.
이제 해머 헥사가 국룰이긴 해서 너무 무섭죠?
랜스맘. 랜스 좋아.
렌즈 좋아. 해머도 좋아. 렌즈 좋아.
그냥 해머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난 다 좋아.
점수에 비해서
아, two two third way, third way. 왼쪽에 메이브 헬즈 사이드 개선판 사백오십 러쉬. 시노비 섀도우 구백육십 free ball.
쓰리, 투, 원, go shoot!
No problem. 메이브 원. 왼쪽에 아르카, 오른쪽에 강그.
공개.
하나, 둘, 셋, 짠! 짠!
아르카 헬즈 해머
일치고.
백칠십 러쉬. 강그 피닉스 러더 구백육십 킥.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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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Ready, set, three, two, one, go.
야야야야, 오, 다행이다.
오!
오, 제발. 아, 아, 야야야야야, 어, 살아, 살아.
어?
야, 너 죽으면 진짜 안 돼.
어? 어? 어?
야야야, 안 돼. 진짜 너 진짜, 너 진짜 안 돼. 너 진짜 안 돼.
일어나고.
너 진짜 안 돼.
일어난다.
야, 오케이, nice, nice, nice.
아하.
이야.
킥, 킥.
어.
아.
Kicking finish. 두 번째 베이 공개.
사크. 어, 뭐야?
드레이크.
예상, 예상 못했다.
아르카
이거 뭐야 이거?
코발트 드레이크 칠백육십 헥사, 아예 유나이트.
가장 육각형이죠.
고스서클 칠백칠십 free ball.
Set, three, two, one, go.
아!
없음.
고스트가 먼저 나갔어요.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러면 이 대 일 아르카 이 점, 강그 일 점. 아르카 시노비 섀도우 백육십 레벨. 강그 레온 크레스트 칠백육십 헥사.
three, two, one, go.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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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이제 없고요.
무조건 버텨. 제발, 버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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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사실상 지기 위해 만든 줄 알았는데.
오! 와! 아르카 사 대 일로 승리. 게로티 오른쪽에 크로스나인. 게로티 샤크엣지 백육십 러쉬. 아이쿠. 크로스나인 고스서클 칠백칠십 free ball.
쓰리, 투, 원, go shoot! 하지만 카운터가 되죠.
게로티 시노비 셰, 시, 시노비 섀도우
가시나요?
삼백육십 low rush. 샤크엣지 삼백육십 low flat.
순정이죠. 셋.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이 대 이. 세 번째 베이.
하나, 둘, 셋. 짠, 짠.
짠짠. 오.
정말
워리어 세이버 칠백육십 Hexa. 헬즈해머 삼백칠십 Taper.
쓰리, 투, 원, go shoot!
페널티 승. 자, 제이 회 대전 미니 대회 limited rule 사 강 첫 번째 경기 왼쪽에 메이브, 오른쪽에 제스퍼. First 베이. 메이브 헬즈 사이즈 사백오십 러시. 제스퍼 드럼버스터 백육십 low rush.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No problem. No problem. 오!
지금이 그거죠? 사강 이 층.
네, 사 강 일 경기.
자, 일 대 영입니다.
Second, show each other and give to me. Okay. Hellhammer nine sixty Hexa. Jasper Phoenix Roder three sixty Rush.
three, two, one, go shoot.
No problem. Wow! First finish. One, two, right? Yes. Third way. Voice Mabe Voice Tiger one sixty Low Rush. Jasper Rhino Horn nine sixty Hexa. Wait a second.
Ready set.
Okay.
three, two, one, go shoot.
너 리, reverse 안 할 것 같긴 한데.
불가능해 저건.
안 되긴 해. Over finish.
이제 팔 초 지났어요.
오케이, over finish. Over 예, 예, go, 예, go, go, go.
All finish.
three, two, right? Hellside and Dranbuster. Okay, go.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No problem. 오! 오!
이게 X지. 이게 베이블레이드 X지.
오!
시계를 데려왔냔 말이다.
three, three. Last, last. Yes, go. Voice Tiger versus Phoenix Order. Wait. Okay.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자자 러더냐?
러버 몇 강 수준인데.
헛다리 겉다리 바뀌는 거.
Another one. Uh, just for one and ready for the third place and first place uh, match. Okay. 제이 회 대전 미니 대회 리미티드 사 강 두 번째 경기, 왼쪽에 게로티, 오른쪽에 아르카. 게로티 시노비 섀도우 삼백육십 low rush, 아르카 헬즈해머 백칠십 러쉬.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Problem. 이게 엑스지. 스핀 finish. 아르카 일 점 획득. 두 번째 베이. 자, 왼쪽에 게로티 샤크 엣지 백육십 러쉬, 오른쪽에 아르카 코발트 드레이크 칠백칠십, 아, 칠백육십 Unite.
three, two, one, go shoot.
문제 없습니다. 아! 삼 대 일.
짠, 짠. 졌다.
<laughs> 왼쪽에 게로티 워리어 세이버 칠백육십 헥사, 오른쪽에 아르카 시노비 섀도우 백육십 레벨.
그치. 이러면 내가 이길 수 있지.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에이, 에이. 약하게 쏘네.
야, 얼마나 개꿀잼 드립을 들었으면은, 야, 얼마나 개꿀잼 드립을 들었으면은.
다 해라 그냥.
오케이, 예술 점수 일 점.
아싸. 다 해라 그냥. 그래 그래.
아, 너무 무서워.
삼, 사, 이.
게로티 승! 자, 제이 회 대전 미니 대회 리미티드 룰, 왼쪽에 메이브, 오른쪽에 아르카. First 베이. 왼쪽에 메이브, 아이고 아이고, 마이스타이거 백육십 low rush, 오른쪽에 아르카 헬즈해머 백칠십 러쉬.
three, two, one, go shoot.
오! 메이브 gets three point three zero. 두 번째 베이 메이브 헬즈 아 헬즈해머 구백육십 헥사, 아르카 코발트 드레이크 칠백육십 Unite.
three, two, one, go shoot.
삼 대 이. 문제 없었어요. 삼 대 이. 메이브 헬즈 사이드 사백오십 러쉬, 아르카 시노비 섀도우 백육십 레벨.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너무 가벼워 저거.
날아다녀가지고 오버존을 안 타지.
어떻게 이겨 이거.
메이브 원 third place. 자, 대전 제이 회 대전 미니 대회 리미티드 룰 결승전. 왼쪽에 게로티, 오른쪽에 제스퍼. 첫 번째 베이 공개해주세요. 하나, 둘, 셋. First 베이. 왼쪽에 게로티 샤크 엣지 백육십 러쉬. 오른쪽에 제스퍼 드램버스터 백육십 low rush.
원, go shoot!
문제 없습니다. 게로티 extreme finish로 삼 대 영. 게로티 시노비 섀도우 삼백육십 low rush. 제스퍼 피닉스 러더 삼백육십 러쉬.
three, two, one, go shoot!
오!
아 역시 페더 뽕뽕
헤도? 쓰리 원 third 베이. Let's go.
이게 진짜지.
자, 아이고. <laughs> 워리어 세이버 칠백육십 hexa. 라이노혼 구백육십 hexa.
레전드 빈도격차인데.
라이노
일부러 폭주시키는 방법도 있어요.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치열해, 치열해. 미친 사람들.
어, 어, 미친.
초반에 유쾌한 반란?
짱돌. 짱돌. 짱돌 세거든요.
오.
아, 시노비.
아, 야, 됐다, 됐다, 이거.
어?
오. 시노비 저게 문제거든요.
그 사무라이에요. <laughs>
근데
어, 어, 됐.
아! 게로티 우승!
축하드립니다.